뭐야 형, 갑자기 뭔 소고기를 사준대?
아, 너 소고기 좋아하잖아. 어우, 씨.
이거 고기인데 이렇게 얼렸다 먹어도 돼?
아, 괜찮아. 냉장고에 넣어놔서.
이거 유통기한 지났는데?
어, 냉장고에 넣어놔서 괜찮아.
그런가?
야, 술 어떻게 해? 소맥으로 시작해?
아, 나 통풍 때문에 안 돼.
한 잔은 괜찮지 않아? 한 잔?
시원하게 그럼 시작해 그냥?
그러니까 시작을 딱 그냥 한 잔으로.
나 더 먹으려면 말려.
알지? 내가 그, 너 고통스러운 거 아는데. 아, 괜찮아. 씨. 어. 아.
형 뭐 찍어 먹을 거 없어?
나 와사비 있다. 잠깐만. 어우. 어?
에이, 줘봐 형. 형 이거 먹어도 돼? 유통기한 일월까지인데?
냉장고 넣어놔서 괜찮아.
그래?
소주로?
한 잔만 더 해.
아니, 두 잔까지 괜찮아.
그치, 원래 룰이 두 잔이니까. 아,
아. 어.
응.
야, 찌다, 이제 이거. 아.
아, 아우, 씨발, 통풍.
어?
아우, 씨발, 통풍. 내가 맥주 먹, 씨발.
어, 통풍?
아, 이거 병원 가야 돼, 씨발, 내 맥주, 씨.
아, 소주를 더 먹어봐.
아이, 씨발, 그거 먹지 말고. 아이, 야.
너 치우는 거 가위바위보 해야지.
아!